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북한 노동신문, 조선중앙통신, 조선중앙TV로 매일과 같이 100년 만에 한 번 볼까 말까 하면 엄청난 가뭄이 와서 지금 함경남도, 함경북도, 양강도, 자강도와 같은 이런 지방에는 모두 옥수수, 콩을 심은 콩이 모두 말라 죽어가고 있다는 방송을 계속해서 내보내고 있습니다. 노동신문에도 계속 가뭄과의 전투에 총동원하라는 그런 글이 계속 실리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김정은의 잘못, 조선노동당의 잘못, 국가 정부의 잘못이 아니고 이 기후현상 때문에 이번에도 농사가 망치면 인민들에게 옥수수, 주식이 북한은 옥수수이기 때문에 이 옥수수를 공급 못한다는 것을 미리 벌써 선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금년 농사도 이미 다 망조가 들었기 때문에 금년에도 북한 주민들에게는 옥수수조차 배불리 먹을 날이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참 정말 북한은 이제는 정말 갈 데까지 간 것 같습니다. 학교 학생들, 뭐 초등학교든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생들 전체를 다 물주기 총동원 시켰는데 이 더운데 여러분 저 내륙지방은 양강도라고 해도 36도씩 나갑니다. 평양지방 같은 것은 평양이나 상원이나 같은 이 내륙지방, 평안남도는 약 38도까지 나갑니다. 이런 내륙성 기후들에서 엄청난 폭염, 38도, 체감온도는 한 40도 정도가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제가 평양에서 살았기 때문에 여름에는 그야말로 더위에 꼼짝할 수가 없는, 더울 때는 꼼짝할 수가 없는 것이, 왜냐하면 일반 주민들을, 뭐 일반 간부들도 에어컨이 없기 때문에 선풍기 하나에 의존하는데, 여러분 에어컨이나 선풍기가 있다고 하도 전기가 없어서 틀지도 못하는 형편에 이걸 정말 그야말로 북한은 사람 살지 못할 지옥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물을 주던 학생들이, 엄청난 많은 학생들이 열사병, 이 폭염에 다 쓰러져서 병원으로 실려가고 일을 못하고 일을 하지 못하고 실려가는 이런 현상까지 벌어졌다고 합니다. 그것이 바로 평양시 주변인 상원군과 황주군, 가장 무더위가 심한 상원군과 황주군에서는 물을 주던 학생들이 열사병에 폭염에 쓰러졌다, 무리로 쓰러졌다고 합니다. 여러분 쓰러지면 뭘 주시는지 아십니까? 약이 아니고 병원에 가서 링게를 꽂아주는 것이 아니고 오이냉국 한 사발 주고 이 그늘 밑에 앉아서 쉬게 하는 게 고작 전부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학생들이 먹지도 못하고 그 어린 학생들이 쓰러지니까 아마 병원 탈진 상태에서 병원으로 실려간 것 같습니다. 일반 노동자들, 일반 사람들이 쓰러지면 그늘, 이 나무 그늘에 앉혀놓고 오이냉국 한 사발 식초 타서 주는 게 전부라고 합니다.
아마 제가 언젠가도 말씀드렸지만 하늘도 김정은을 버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인지 김정은이 더 살이 축 빠지고 초라한 모습으로 나타났습니다. 그것은 이제 두 번째 시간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지만 이렇게 지금 100년 만에 볼까 말까만 가뭄이라고 뽕을 치지만 사실 100년 만에 오는 가뭄은 아니고 81년도, 86년도에도 한번 이런 가뭄이 왔지만 금년만큼 이런 가뭄은 없었다고 합니다. 작년에는 홍수 피해, 물난리로 마을이 또 내려가고 농경지가 또 내려가서 문제고 이번에는 또 폭염 때문에 농사가 망치고 2년 동안 농사를 망치게 되면 북한에서는 우리 자료를 보니까 한국에 나온 실린 자료를 보니까 뭐 북한에서 600만 톤을 생산한다고 하는데 북한은 역대적으로 600만 톤을 생산했다고 치하했을 때가 딱 한 번 있었습니다. 여러분 600만 톤을 생산하면 북한은 굶어 죽지 않습니다. 2,500만 인구에 600만 톤이면 이거 엄청난 식량이거든요. 이 600만 톤 했을 때가 바로 79년도입니다. 그래서 79년도 가을에 600만 톤을 했고 그래서 80년도에 바로 당 6차 대회가 열렸던 것입니다. 그때 김일성이 바로 600만 톤을 했다고 이야기를 했고 보고서가 나왔고 이제 700만 톤, 800만 톤, 1000만 톤 알고꼬지 목표를 다음 2차 6개년도에 발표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 이후부터 600만 톤은 고사하고 계속 식량이 감소해서 400만 톤도 되나마나게 생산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북한은 약 450만 톤만 생산돼도 저렇게 굶어 죽거나 쓰러져서 아사자가 생기지 않는다는 건 말씀드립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배불리 먹는 게 아니라 1인당 하루에 1인당 약 500g의 식량을 주기 때문에 450만 톤만 돼도 견딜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지금까지 버텨왔기 때문입니다. 1인당 약 500g씩 주는 나라. 그런데 이번에는 400만 톤은 고사하고 200~300만 톤도 될 것 같지 않습니다. 우리가 식량 제가 93년, 94년도, 92년, 93년도에 북한이 냉해 피해를 받아, 냉해 피해를 받아, 한랭전선 때문에 냉해 피해를 받아가지고 함경남도 이북지방, 함경남도 북쪽 지역, 함경남도 장도 양강도에는 모를 심거나 옥수수는 좀 놔둬 벼는 모두 쭉정이가 돼버렸던 것 제가 직접 봤습니다. 92년, 93년도 함경남도에서 함경북도, 원산에서 평양에서부터 계속 출장을 다녔기 때문에 중국으로 출장을 가려면 어쨌든 이 압록강 북경 지역 신의주나 아니면 북쪽에는 이 삼장이나 삼합 쪽으로 나와야 되기 때문에 그쪽으로 올 수밖에 없는데 그쪽으로 오다 보면 며칠씩 걸립니다. 약 3일 정도 평양에서 청진까지 걸리는데 그때는 원산이나 함흥에서 하루씩 자고 오는데 그때 정말 많은 군당청의 비서들, 군 행정인민위원회 위원장들이 하는 이야기가 금년 농사 완전히 망쳤다 했습니다. 왜냐하면 냉해 피해를 받아 벼가 꽃을 필 때 냉해 피해를 받아 벼꽃이 제대로 피지 못하고 수종이 되지 않아서 죽종이가 됐다는 것. 저에게 하선했는데 그때 정말 벼는 누렇게 다 됐는데 알갱이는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 냉해 피해를 2년 동안 받았습니다. 북한이. 그러니까 95년도부터 식량위기가 왔던 거죠. 그리고 동구권 사회주의 나라들이 무너진 다음에 소련이나 루마니아, 불가리아 같은 나라로부터 식량 지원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95년부터 98년도까지 제1차 고난의 행군이 시작되었고 약 300만 명의 아사자가 생겼습니다. 지금 그때를 방불케 한다고 합니다. 오죽했으면 제3차 고난의 행군을 선포했겠습니까? 김정은이 고난의 행군에 들어간다는 선포를 했겠습니까? 극한 상황에 빠져 이제는 북한 사람들도 죽으면서 압록강을 넘고 총에 맞으면서 넘고 이제는 배를 구해서 서해바다를 통해서 집단으로 아니면 가족들끼리 탈출하다 체포되거나 탈출하는 사람들, 정말 극한 상황으로 몰려가는 북한, 이렇게 만든 장본인 바로 김정은입니다. 김정은입니다. 북한을 탈출해야 사는 것은 북한 주민들뿐만 아니라 외국인들도 마찬가지임을 오늘 이 시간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 소식은 다시 북한에서 다음